안녕하세요 형님들, 필리핀 용감한 필프로입니다. 오랜만이죠. <laughs> 자, 오늘은 여기 그 원마트라는 데 왔는데, 어제 그 원마트 사장님이랑 그 저녁에 술을 한잔 하면서 이야기를 했었는데, 여기 이쪽 한번 봐주세요. 자, 우리 여기 그 학생들 많은데 하교 시간이 되면은 학생들이 한 200명 정도 온대요. 근데 그 중에 한 10명만 물건을 사가지고 나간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나머지들은 그냥 다 도적들이고. <laughs> 어제 그 술 먹으면서 이야기를 하는데 좀 안타깝더라고요. 옛날 그 유년 시절 생각도 나고, 몇 달 전에는 한 달에 한 200만 페소 정도 loss가 났다고 하더라고요. 200만 페소면은 그냥 뭐 대강 계산해가지고 한 달에 한 5천만 원 정도가 loss가 난 건데, 이게 좀 심각하더라고요. 근데 사장님이 좀 부유하셔가지고 그런지 모르겠는데, 그러니까 웃으면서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근데 그런 이야기를 들으니까 좀 약간 도움을 좀 주고 싶은 그런 생각도 좀 들더라고요. 그래서 어제 이야기할 때 CCTV에 그 물건 훔쳐가는 놈 이거 박제해가지고 여기 붙여놓으라고 <laughs> 제가 좀 제안을 좀 드린 게 있었는데, 들어가서 한번 보겠습니다. 도적들인가? <laughs> 원래 그 이쪽이 뚫려 있었는데 이게 애들이 들어왔다가 이렇게 양쪽으로 나가니까 관리가 잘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문영이 제안해가지고 이쪽을 이제 막고 이제 이쪽으로만 나올 수 있게끔 해놨는데 <laughs> 한번 가서 볼게요. 근데 그 어제 이야기하다가 알게 된 게 있는데, 사실 학생들이 이쪽 그 이런 생활용품이나 공산품 쪽으로는 사실 갈 일이 없잖아요. 근데 학생들이 이렇게 공산품 쪽으로 이렇게 온대요. 그리고 사장님이 쓰려고 그 이쁜 자물쇠를 50개를 샀는데 장부상 판매된 건 하나도 없는데 재고가 없대요. <laughs> 이게 웃으면 안 되는데, 약간 사실 제가 생각해도 이런 그 생활용품이 있는 데는 굳이 학생들이 올 필요가 없는데, 문영이 그러니까 학생들의 행동을 묘사를 해줬는데, <laughs> 그때 제 기억에 남는 게, 예를 들어서 이게 물건이다 그러면은 이렇게 넣었다가 뺐다가 주머니에 넣었다가 <laughs> 뺐다가 <laughs> 다시 그냥 이런 데다 그냥 놓고 가고, 그런 애들이 하루에 한 200명 있답니다. <laughs> 그냥 피크타임 몇이에요?
2시 반. 지금 피크 타임이 조금 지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아직은 여기 매장 내에 학생들이 많이 없습니다. 근데 밖에 보니까 애들 아주 개떼로 다니더라고요. 근데 걔네가 여기 몇 명만 들어와 가지고 이게 헤집고 다니면은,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런 그 부피 작은 것들, 부피 작고 그 필리핀들이 뭔지 아는 물건들은 그냥 이렇게 주머니에 넣고 그냥 <laughs> 나갈 것 같아요. <laughs> 그치? 이런 그 부피 작은 것들, 요런 거는 좀 그 카운터 근처에다가 배치를 좀 해야 되는데, 그냥 단순히 여기 생활용품 코너에만 이렇게 모아놓은 것 같더라고요. 이게 부피 작은 것들은 좀 전진 배치해야 되는데. <laughs> 자, 여기 이제 그 물건들이 없어지는 거 없어지는 건데, 여기 원마트에 정육 코너가 생겼더라고요. 근데 어제 그 자리에 오셨던 형님이 그 맡아가지고 하는 정육 코너인데, 한국에서도 정육점을 하다 오셨다고 합니다. 이게 많이 이용해 주세요. <laughs> 자, 여기 직원들이 깔라만시 이렇게 소분하고 있는데, 좀 안타까운 점이 그 필리핀 직원들은 그 주인의식이 좀 떨어지는 것 같더라고요. 그냥 자기 업무가 그 깔라만시를 소분을 하는 거다. 그러면은 앞에서 누가 물건을 훔쳐가도 그냥 멀뚱멀뚱 보고 있대요. 자기 업무는 그냥 깔라만시 소분하는 거니까. 그러니까 직원들한테 좀 주인의식을 좀 심어주는 게 좀 필요하지 않나. 근데 사실 그 부분이 좀 어려운 게, 직원들 급여는 뭐 거의 대부분 최저임금인데, 최저임금을 주면서 그 주인의식까지 심어주기에는 좀 한계가 좀 있는 것 같긴 합니다. 문영이 제안한 게 그 손님들이 퇴장할 때 다 까야 된다. <laughs> 근데 저는 그 부분을 이해를 하는 게, 그 여기 필리핀에 보면은 SM몰이라고 큰 몰이 있어요. 근데 그 직원들 유니폼을 보면은 그 주머니가 없습니다. 근데 그 직원들 출입구에 보면은 가드가 있는데, 한국에서 그렇게 쓰면은 좀 인권에 문제가 있지 않나 싶은 정도로, 여자 같은 경우에는 여기 브라끈 들쳐가지고 브라에 뭐 넣었는지도 확인하고, 양말까지 반 그 까가지고 양말에 숨겼는지 확인하고, 그 정도로 좀 빡세게 하더라고요. 뭐 국민성이 다른 거니까. 근데 여기도 보면은 최근에 가드를 그냥 해고를 했다고 하는데, 제가 보기에는 로스 막으려면은 가드 인력을 늘려가지고 나가는 손님마다 가방 열어가지고 체크하고, 그리고 이렇게 주머니 같은데 좀 체크를 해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. 근데 이게 좀 너무한 게 아니고 그 필리핀 마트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하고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로스를 방지를 하려면은 좀 그렇게 좀 빡세게 하는 모습을 보여줘야 되지 않나. 자, 저 학생을 한번 봅시다. <laughs> 자, 좋은 샘플이 생겼네.
근데 진짜 저렇게 조그만 거 하나 집어가지고 집었다 놨다 집었다 놨다 하면서 지금 뭐 하는 거야? <laughs> 아, 근데 이런 거 크기도 작아가지고 집어가기 너무 좋다. 이거 그냥 주머니에 쏙 들어가겠는데? 이게 어제 그 여기 마트 사장님이 좀 고충을 토로하신 게 재고 관리가 전혀 안 된다고 하시더라고요. 사실 저도 그 예전에 식당 하면서 재고 관리하는데 되게 어려움을 느끼긴 했는데 진짜 좀 너무하다 싶을 정도로 빡세게 해야지 그걸 좀 방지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<laughs> 근데 필리핀 제품들은 부피 작은 게 많아가지고 그냥 주머니에 쓱 넣어가지고 갈 수 있는 게 너무 많은 것 같아요. 필리핀 서민들을 약간 좀 그 필리핀 서민들의 경제력을 좀 낮게 보는 경우가 많은데 보면은 그 한국 제품들을 많이 사가긴 사가는 것 같아요. 그 대량으로 사가진 않는데 뭐 이 친구들 보면은 지금 인당 음료수 하나씩 사가는데 이렇게 사가는 애들이 수천 명이 있으니까 매출은 꽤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어제 그 매출이랑 수익에 대해서 잠깐 들었었는데 생각보다 괜찮더라고요. <laughs> 이 조그만한 친구도 그 아까 봤을 때는 과자를 이만큼 집었다가 다시 놨다 집었다 놨다 집었다 하는데 결국에는 지금 콜라 하나 가져가는데 그 과자가 진열대에 있을지 제 주머니에 <laughs> 있을지. 근데 이게 좀 애매하긴 하다. 이게 그냥 가드 유니폼 입고 진짜 그냥 대놓고 까야 될 것 같은데 보니까 애들이 한국 아이스크림 많이 사가네. <laughs> 필리핀 사람들이 보면은 그 카메라 들이대면은 막 이런 애들도 있고 그냥 숨는 애들도 있는데 얘는 좀 나이가 어려서 그런가 그냥 숨어버리네. 그러니까 어제 그 술자리에서 여기 마트 사장님이 재고 관리에 대해서 좀 고충을 토로하셔가지고 한번 와봤는데 사실 제가 그 이쪽 업무를 같이 보는 게 아니니까 뭐 적극적으로 도움을 드릴 수는 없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일단은 그 문영이 이야기한 것처럼 일단 가드는 한 2명 정도 상주를 시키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CCTV 좀 자세히 봐가지고 물건 가져가다 걸리면은 그거 프린트 해가지고 저기 나가는 데다가 이렇게 얼굴 붙여놓고. <laughs> 필리핀 사람들이 보면은 그 부끄러운 거를 되게 그 꺼려 하더라고요. 이게 좀 안타깝긴 한데 그런 부분은 이용을 좀 해야 되지 않나. 자, 그리고 <clears throat> 오늘 어떻게 하다 보니까 그 도둑 컨텐츠 <laughs> 연속 컨텐츠가 될 것 같은데 좀 안타까운 이야기긴 한데 지금 문영자 여행사 그 사무실이 오늘 새벽이죠. 오늘 새벽 4시 반에 털렸습니다. 아, 이거 좀 안타까운 이야기긴 한데 그 도둑을 잡는 컨텐츠도 한번 만들어 봐야 될 것 같아요. 자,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안녕.